예, 오늘은 행복의 초대라 어, 하는 걸로 통찰 정신분석 치료의 철학이 행복의 초대에 있다 하는 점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현대의학이 지금 최고조로 발, 발달되었는데 해결 못한 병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암이고 하나는 노이로제와 정신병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암은 지금 조기 발견하고 또 어, 약물, 화학 등 요법을 잘 쓰면은 해결하는 길이 보이고 있고, 노이로제는 프로이트가 천팔백팔십육 년 이래 정신분석 방법을 창안해가지고 어, 내려오지만은 어, 아직 임상 응용의 한계 때문에 어, 완치를 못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어, 미국, 미국을 위시해서 한국은 물론이고 많은 노이로제 환자는 약으로만 지금 치료를 주로 하기 때문에 에, 이것이 근치가 안 되고 점점 환자는 떠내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브란스나 서울대학에 치료받던 사람은 어디로 가나요? 치료받다가 안 되면은, 예? 국립정신병원으로 가고, 국립정신병원에 또 몇 년 입원하다가 안 되면은 어디로 가요? 기도원이나 복지시설로 가고, 복지시설에서 또 안 보이면 어디로 가나요? 예? 요단강 건너. 지금 그 떠내려가는 인구가 한국도 골짝골짝마다 지금 모두 떠내려가고 있어요. 그냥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막대한 국고를 낭비하면서 대부분의 돈은 보건복지부 예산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건 다시 말해 국민의 세금으로 나가고 있는데 결론은 어떻게 되나? 어떻게, 어떤 속도로 어떻게 떠내려가고 있다고 하는 것뿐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치료 이론이 어, 거의 완벽하게 우리에게 인간의 정신과 정신병이 오는 이유를 밝혔건만은 왜 치료가 안 되느냐? 그걸 내가 연구를 해보니까 어, 그게 몇 가지 결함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통찰 분석 치료에 있어서 어, 행복의 초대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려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어, 노이로제 환자는 가벼우면 그냥 잠이 안 온다, 가슴이 울렁거린다, 신경질이 자주 난다 하는 정도이고, 심하면은 어, 남과 만나는 사람마다 싸운다, 또 하는 일마다 말아먹는다, 결국은 보찜 싸고 집을 나간다 어, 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노이로제가 있는데, 이 노이로제란 말은 어, 서양에서 가벼운 증상만을 말할 때 썼어요. 처음에는 노이로제라 하면 어, 신경정신과 병이 가벼울 때 노이로제고, 심하면은 뭐입니까? 심하면은 예? 심하면은 정신병이 되는 겁니다. 어. 처음에는 가벼운 병은 노이로제다, 심하면은 정신병이 된다, 어, 이렇게 어, 말했는데, 지난번에도 언급한 바 있습니다만은 오토 페니켈이 밝힌 바에 의하면 노이로제 환자 따로 있고 정신병 환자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연속선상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됐어요. 노이로제 밑에는 뭐이냐면 성격장애가 있고, 앞으로 한 번 더 나오겠습니다만은 노이로제 밑에는 성격장애가 있고, 또 성격장애 밑에는 어, 살면서 이유 없이 신체가 아프다 하는 정신신체증이, 또 인격이 아주 더 어, 분해되었다 하면 완전히 미친 상태, 정신분열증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걸 통틀어서 오늘날은 노이로제라, 넓은 의미의 노이로제라 그래요. 어, 그런데 내가 보니까 노이로제 환자의 모든 노이로제 환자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공통점이. 공통점이 뭡니까? 노이로제 환자의 공, 공, 공통점이 뭐겠나요?
인생에 대해서 비관을 해요. 인생에 대해서. 모든 노이로제 환자의 공통점은 살아가는 자체를 비관합니다. 살아가는 자체를 비관. 그러니까 내가 왜 태어났나? 이, 이 어려운 삶을 어떻게 살아가나? 비관을 하는 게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어, 자기 학대를 해요. 자기. 이건 내가 한국에서뿐 아니라 전 세계 발표하는 논문을 종합해 보고 깨달은 것은 대부분의 노이로제 환자는 자기 학대를 합니다. 자, 자기 학대를 해가지고 어, 특징이 그래요. 아무리 겉으로 보면 집도 그럴듯한데 살고, 또 주황의 가장 정도도 지내 먹고, 또 애들도 있고 괜찮은데, 어, 노이로제 환자들은 물어보면은 자기를 학대하고 앉았습니다. 나 같은 것은 왜 살아서 이랬나? 어, 그래서 다소 학대할 때는 밥을 잘 안 먹기도 하고, 또 반대로 너무 많이 먹기도 해요. 막 살이 돼지처럼 쪄가지고 혈압이 올라가 죽으려고. 어, 그래서 자기 학대를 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일부러 자동차가 지나가는데, 예, 좀 다치려고 뛰어들어가고, 이게 전부 자기 학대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웃사람하고 늘 싸워요. 왜 싸웁니까? 웃사람하고 싸우는 건 왜 싸우나요? 예? 그 자리에서 잘리기 위해서 싸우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자기 학대하는 모습이라고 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은 대부분의 노이로제 환자는 희망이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요. 희망, 희망. 어, 나는 이렇게 노력하면은 언젠가는 잘 될 기다. 나도 빛, 어, 빛을 볼 날이 올 기다. 이렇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늘 앉아가지고 한숨만 쉬고 살아봤다, 봤자 그렇다. 내 팔자가 뭐 별거 있겠나? 이렇게 하고 앉았어. 이게 노이로제 환자의 특징인데, 어, 노이로제 환자가 왜 이런 특징을 가지느냐? 예, 그거는 앞으로도 한 번 더 나오겠습니다만은, 태어나서부터, 태어나서 나서 살아가는 동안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내 이러한, 어, 희망이 없고 하는 삶을 해왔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다시 말하자면, 어, 왜 서양의 정신분석 치료가 그렇게 훌륭한 걸 발견했는데 못 고치나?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걸 몰라서 그래요. 모든 노이로제 환자의 특징은 비관하고 자기 학대하고 희망을 잃고, 어, 그리고 강의 중에도 하, 한두 번 나가나요? 안 나가나요? 나가, 나가서, 어, 한 바퀴 돌고 오고. 그리고 자기 학대를, 어, 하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노이로제 환자는 처음에는 아주 잠을 며칠 못 잤다. 또 부부싸움을 너무 했다. 이래가지고 병원에 가볼까 해서 처음에 와요. 오지만은 이걸 완치시킬 동기가 없습니다. 완치시킬 동기가 없어. 완치의 동기가 아주 없거나 약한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노이로제 환자를 정신분석 치료를 열심히 하는 사람도, 어, 어느덧 끝나고 말아요. 어느덧 끝나고 말고, 어, 그리고 좀 좋아졌다 하면 금세 다 된 줄 알고 안 나오기도 하고, 어, 이런 현상이 예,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더 자세한 건 뒤에 한 번 더 말하겠습니다만은 이 병 치료를 할 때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서양의 치료만 가지고 안 되고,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 이런 점이 있다는 걸 알고, 어, 환자를 치료하면서 동시에 희망을 주고 비관하지 않, 않게 하고 행복하도록 유도하면서 치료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는. 그러니까 치료하는 내내 나는 행복하다. 행복의 길로 가야 되겠다. 또 이렇게 하니까 일이 되더라. 취직도 되더라. 돈도 벌더라. 어, 이와 같이, 어, 그런 행복의 초대를 하면서 치료를 해야 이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어, 우리 통찰 분석 치료는, 통찰 분석 치료는 어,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치료와도 달리 처음부터 희망을 주고 또 행복을 주고 그러면서 노력하면 좋아지도록 해주고 그걸 병행을 해야 치료를 끝내지, 안 그러면 어차피 끝내지 못한다 하는 것을 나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노이로제 치료를 하면서 행복의 초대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